1안부터 199건인가요? 약 200건 가까이 돼 있는 게 그 모두 의결 정족수가 필요한 의결 안건들입니다. 3당 원내대표들이 다 모이셨을 때 3당 원내대표들에게 합의를 해라, 협의해서 합의를 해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실상 지금 우리가 그 급한 민생법에 대한 선처리를 얘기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필리버스터를 철회하지 않으면 본회의에 응하지 않겠다는 게 민주당의 입장입니다.
민주당에서는 민생법안 볼모로 해서 이제 전략 펼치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저희는 민생법안을 볼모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민생법안에 대해서는 급한 민생법안에 대해서는 먼저 선처리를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우리의 적법한 권리인 필리버스터를 철회하지 않으면 어떠한 것도 본회의를 열지 못하겠다는 것이 민주당의 입장입니다.
말도 아닌 상황이기 때문에 말을 말겠습니다, 제가.
합의점을 전혀 찾으신 게 없으신 건가요?
없습니다.
민식이법 외면하는 자유한국당 강력 규탄한다!
유치원 3법이 어떻게 필리버스터의 대상입니까? 민식이법이 어떻게 필리버스터의 대상입니까? 데이터 3법이 어떻게 필리버스터의 대상일 수 있습니까? 소재 부품 장비 산업 특별법이 어떻게 필리버스터의 대상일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 법들이 도대체 정쟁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까? 자유한국당의 국민 거역행위는 혹독한 국민의 심판으로 돌아갈 것입니다.